아, 당신이 사냥터지기 팀의 멤버인가요? 만나서 반갑군요. 저는 벌처스에서 파견을 나온 엘리트 사원 김도윤이라고 해요. 사장님께 여러분을 서포트하라는 지시를 받았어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리죠.
당신 입이 아니라 당신 사장 입으로 엘리트 사원이라고 소개받았으면 뭐 더 설득력이 있었을 텐데. 그나저나 벌처스라면 위상 장비의 제조와 판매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로 알고 있는데 맞나? 얼마 전에 회사가 풍비박산이 났다고 들었는데.
아, 물론 벌처스가 타격을 받은 건 사실이지만 사장님과 저의 노력으로 이제 회사 사정은 많이 안정됐죠. 그러는 사이에 크나큰 아픔도 있었지만
아픔? 무슨 일이 있었나?
당신은 몰라도 되는 일이에요. 그보다도 당신의 무장 꽤 흥미가 생기는군요. 책을 매개물로 써서 위상력을 발휘하는 위상 능력자라니, 이런 케이스는 제 데이터에도 존재하지 않아요. 아주 특수한 책이 분명한 것 같은데요. 괜찮으시면 잠깐 만져봐도.
손대지 마!
아, 깜짝 놀랐잖아요. 좀 더 절 부드럽게 대해주세요.
미안하군. 하지만 그 책은 위험해. 모르는 사람이 함부로 만져도 되는 물건이 아니야. 이 안에는 사악한 차원종들의 사념이 담겨 있거든. 아는진 모르겠지만 일부 차원종들은 죽어도 완전히 소멸하지 않고 사념을 남겨. 이런 사념들은 다른 생물이나 무생물에 들러붙어서 대상을 조종하는 등 방치하면 아주 골치 아픈 짓을 저지르지.
이 책은 그런 사념을 봉인하는 게 가능한 책이야. 그리고 그중 일부는 사역해서 전투에 활용할 수 있어.
차원종의 사념을 봉인한다고요? 게다가 힘으로 쓸 수도 있다니, 그거 정말 대단하잖아요.
대단하긴 하지. 근데 이거 완전히 제멋대로란 말이야. 매번 자기 멋대로 발동해서 사념을 흡수하거든. 내 의지와는 전혀 무관하게 말이야. 그래서 모든 차원종의 사념을 다 흡수하진 못해. 내가 아는 거라곤 이 책이 일부 사악한 차원종의 사념만을 흡수하려 한다는 거야.
사악한 사념만을 원한다니 좀 무섭게 들리네요, 그 이야기.
게다가 이 책을 컨트롤할 수 있는 건 나뿐이라 차원종 사념 관련 임무는 무조건 나한테 할당되지. 그래서 휴가도 제대로 못 간다고.
그렇군요. 그건 정말 유감이네요.
내가 알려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. 이 책을 누가 만들었는지, 어떤 원리로 기동하는지는 나도 몰라. 뭐 솔직히 알고 싶지도 않고 이따위 정체불명의 책이랑은 그저 인연을 끊고 싶을 뿐이야. <laughs> 미안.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. 이 일 때문에 당신 목숨이 위험해질지도 모르겠어.
아, 안 돼요. 난 아직 죽을 수 없어요. 미숙이의 마음을 돌려놓을 때까진.
응? 미숙이? 그건 누구지?
아무것도 아니에요. 어쨌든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. 언제나 여러분의 곁엔 벌처스. 벌처스의 엘리트 사원 김도윤이에요. 그건 그렇고 말인데요. 레이더를 관측해본 결과 섬의 외곽에서 강력한 차원종의 반응이 포착됐어요.
여러분이 나가서 처치를 좀 해주셔야 할 것 같군요. 사냥터지기 팀의 실력 유감없이 보여주시죠.
그쪽도 엘리트 사원의 실력을 유감없이 보여달라고.
그야 물론이죠. 저와 벌처스의 실력 앞으로 확실히 보여드리죠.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 찾아오세요. 그럼.